어, 제가 교회를 처음 나갔던 때는 음, 엄, 어머니 손에 이끌려서 열 살 때로 기억이 납니다. 어, 그 첫날의 기억이 생생해요. 음, 앞에서 어떤 한복 두루마기를 입은 신분이 설교를 하셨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전사님이 아니라 부장 집사님이셨습니다. 그날 이후로 교회는 저의 놀이터가 되었습니다. 자주 교회 가서 친구들과 놀고 성경 공부를 하고 믿음이 있어서가 아니라 어, 그저 재미있었던 것 같아요. 어, 당시는 요즘처럼 뭐 놀이동산이나 또 영화관, 뭐 스마트폰 어, 이런 것들이 어, 많지 않았습니다. 교회 예배의 적수라고는 어, 주일 아침에 텔레비전에서 하는 만화 영화 정도였습니다. 여름 성경학교로 하면은 음, 구름대 같이 아이들이 몰려들었었어요. 그냥 옛날에 또 북도 쾅쾅쾅 치는데 어, 요즘 북 치면은 막 고소, 막 경찰서에 소문, 막 신고가 들어가겠죠. 북을 치면은 또 그 북 소리를 듣고 애들이 졸졸졸 따라왔었던 때, 라떼는 말이지. 어, 교회가 사회의 변화를 주도하는 분위기였던 것 같습니다. 어, 교회가 매력을 풍기는 그러한 시대였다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요즘은 어떤가요? 요즘의 교회의 모습은 어떠하다고 느껴지십니까? 어느 때인가부터 교회가 매력을 잃어버린 형국이 되었습니다. 물론 이전보다 우리의 시선과 관심을 끌 만한 세상에 매력적인 것들이 많이 생기기도 했습니다. 동시에 교회의 영향력은 점점 줄어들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교회가 힘을 잃었기 때문입니다. 교회가 맛을 잃어버린 것이에요. 식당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식당의 성공과 실패의 가장 관건은 맛입니다. 맛이 없는 식당은 아무리 좋은 위치에 있고 서비스를 훌륭하게 잘 하더라도, 가성비가 뛰어나더라도 그곳에 가지 않을 것입니다. 반대로 맛이 있다면 어떠한 어려움이 있더라도 힘겨움이 있더라도 그 식당을 찾아가게 되는 것이죠. 교회도 비슷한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교회가 낼 수 있는 맛, 교회의 매력은 무엇이 있을까요?
매력적인 교회, 그리고 이 사회에 큰 영향력을 끼쳤던 교회가 있었을까? 있었습니다. 그것은 초대 교회였습니다. 이 땅에 교회가 설립될 때 가장 큰 사건은 오순절 강림이었습니다. 마가의 다락방에 백이십 명의 사도가 모여서 절실하게 간절하게 하나님 앞에 기도하자 성령이 그곳에 임하여서 신앙의 공동체 교회가 생겨나게 된 것입니다. 초대교회는 성경과 나눔이 있었습니다. 이적과 기사가 있었어요. 복음이 선포되어졌고 구원받는 성도의 수가 많아졌습니다. 오늘의 본문은 오순절 강림으로 인하여 태동된 예루살렘 교회의 모습입니다. 먼저 사십이 절에서 초대교회는 말씀과 기도에 힘썼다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사도의 가르침은 말씀인 것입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은 말씀을 바로 받고 기도에 전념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사십사 절에서는 자신이 가진 것들을 상대에게, 서로에게 나눠준 모습을 봅니다. 믿는 사람이 다 함께 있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나눈다는 것이죠. 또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누어 주며, 자기의 소유를 주장하지 않고 욕심을 부리지 않고 옆에 있는 사람, 주변에 연약한 사람이 필요한 것이 무엇인가 판단해서 그 사람에게 내 재산과 물건을 나누어 주었다라는 것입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벌어질 수 있었을까요? 이것은 하나님 나라의 모습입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의 나라의 모습이 이 땅에서 일어났는데 그것이 교회의 모습이 된 것입니다. 교회가 말씀과 기도에 전무하고 또한 연약한 이들을 돕자 사십칠 절에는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우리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아멘. 온 백성에게 칭송을 교회가 받았다는 것입니다. 온 백성에게, 모든 사람에게, 특히 불신 유대인들에게서 칭송을, 칭송을 받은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자신이 믿는 선택받은 민족이라는 하나님 외에 다른 종교를 절대로 칭찬하지 않습니다. 다른 종교는 사단이 만든 잘못된 가르침이다라고 해서 징계를 하고 핍박을 합니다. 예수님 또한 다른 사상을 가르쳤다라고 여겼기 때문에 그 예수님을 비난하고 조롱하고 핍박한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본문에서는 교회를 칭송하고 있다니 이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기독교의 대적자들이 가득 모여 사는 이 예루살렘에, 그러기에 결국 이 교회는, 초대교회는 든든하게 세워져 갈 수 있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어떻게 이 불신자들에게, 세상 사람들에게 교회가 칭송을 받을 수 있었을까요? 그것은 맛이었습니다. 기도의 맛, 말씀의 맛, 연약한 이들, 힘겨운 이들을 돕는 실천이 있었기 때문에 유대인들이, 불신자들이 교회를 칭송하게 된 것입니다. 그러면 교회가 이렇게 인정을 받고 칭송을 받은 그러한 이유, 그 힘은 어디서 나왔을까요? 갑자기 하늘에서 뚝 떨어졌을까요? 아니면 저절로 이루어질 수 있었던 것일까요? 아니었습니다. 사도행전 사 장 일 절 이 절에서는 교회가 핍박을 받은 모습이 나타납니다. 제사장들과 성전 맡은 자와 사두개인들이 이르러 예수 안에 죽은 자의 부활이 있다고 백성을 가르치고 전하면 싫어하여, 예수 안에 죽은 자의 부활이 있다고 사도들, 특히 베드로와 요한이 가르쳤기에 이 대제사장들 그리고 유대인들은 그 두 사도를 감옥에 가두었습니다. 그리고 마음의 불만과 불평 그리고 싫어함과 핍박이 있었는데 그 내용이 무엇이었냐면 그 사도들이 가르친 예수 안에 예수 안에 그 죽음 부활이, 죽은 자의 부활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죽은 자의 부활은 무엇입니까? 예수 안에 생명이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만이 구원의 참된 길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복음이었던 거예요. 그런데 이 복음 듣기를 거부하여서 지금 이 유대인들은 초대교회를 핍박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사도들은, 그리고 믿음의 사람들은 이에 굴복당하지 않았습니다. 베드로가 설교를 하자, 말씀을 증거하자 삼천 명이 일순간에 믿었고, 베드로와 요한이 감옥에 갇히게 되었지만 이천 명이 추가로 예수를 믿어 오천 명의 성도가 나오게 됐습니다.
어떻게 이럴 수 있었을까요? 바로 복음의 능력, 베드로와 사도의 마음속에 오직 예수님만이 나의 구주 되시고 예수님을 믿을 때 내 생명이 그분에게서 나오고 오직 구원은 그 예수님께로만 나타난다라는 믿음의 확증이 있었기 때문에, 복음의 능력이 있었기 때문에 흔들림 없이 든든하게 교회가 세워질 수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 제이교회는 천구백사십팔 년 이 도원동산에 하나님께서 세우셨습니다. 인간이 세운 것 같지만, 인간의 손으로 이룬 것 같지만 하나님의 교회는 하나님이 세우심을 믿습니다. 곧이어 전쟁이 터졌지요. 전쟁의 소용돌이 속에서 남편을 잃은 미망인들을 위하여 마르다 모자원이 세워졌습니다. 이처럼 연약한 이들을 함께 돌보며 복음을 전파하는 귀중한 복음 사역을 제이교회는 충성스럽게 감당하였습니다. 우리 교회는 앞으로도 교회의 본질적인 사역에 충실하며 상처 입고 힘겨운 영혼들을 말씀과 상담으로 치유할 것입니다. 그리고 성도들을 온전한 그리스도의 제자로 양육하며 훈련하는 데 모든 노력을 다할 것입니다. 칠십육 년간 하나님께서는 제이교회의 가운데 복음의 능력을 덧붙여 주셨음을 믿습니다. 오직 예수, 더욱 예수, 절대 예수의 신앙이 우리의 믿음의 선조들에게 있었고 지금도 이어짐을 감사드립니다. 이제 다음 세대입니다. 다음 세대들 우리는 믿음으로 양육하여 지금보다 십 년 뒤, 이십 년 뒤 더욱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교회, 복음의 능력을 발휘하는 제이교회, 제이교회 성도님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 우리는 삼 부 예배 후에 일 층에서 역사 전시물 아우름터 개관식을 갖습니다. 이 역사 전시물을 기획하고 생각한 것은 다음 세대들을 위해서였습니다. 제이교회는 우리 앞에 권사님 어, 그 처음 예배 드렸을 그 분들도 계시고 또 그 교회의 성장과 또 과정을 지켜오고 기도하고 애쓰신 믿음의 어른들이 여기에 계십니다. 하지만 그 어른 세대의 자녀와 자녀손들은 그것을 눈으로 몸으로 경험하지 못했습니다. 간혹가다 듣기는 했지요. 그래서 그 복음의 역사를 한눈에 봄으로써 조금이라도 교회에 대한 관심, 그리고 자부심, 또한 교회 사랑을 느낄 수 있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그 역사 전시물의 처음 출발점에 글귀가 있습니다. 한번 어, 여러분들 이미 보신 분들도 있겠지만 교회에서 정성껏 준비했는데 한 번이라도 보셔야죠. 보시기 바랍니다. 복음의 역사, 살아내야 할 복음의 능력이라는 글귀입니다. 어, 우리 한번 제가 복음의 역사 한번 따라하시고 두 번에 나눠서 한번 복창하겠습니다. 어, 복음의 역사, 살아내야 할 복음의 능력. 아, 잘 따라하시네요. 감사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이번에 한 대, 어, 아니요. 다시 한번 한 대 이어서 봉, 봉독해 볼까요? 시작. 복음의 역사, 살아내야 할 복음의 능력. 예, 좋습니다. 복음의 역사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온갖 갖은 교회의 핍박을 견디고 이기어 목숨의 위협까지도 망설이지 않고 지킨 복음의 역사입니다. 예수님의 열두 제자 중 가룟 유다를 제외한 열한 명의 제자는 교회를 세우고 말씀을 증거하고 온갖 핍박을 당하면서까지 복음의 역사를 이루었습니다. 결국 열한 명 모두가 십자가에 달려 죽었습니다. 그들은 목숨을 두려워하지 아니한 복음의 역사를 이루었습니다. 그 순교의 피에 페르페투아라는 한 여인이 있었습니다. 이 여인은 갓 아이를 낳은 젊은 여성이었습니다. 그런데 기독교를 믿는다는 이유로 세베루스 황제의 치하에 이백이 년, 주후 이백이 년에 북아프리카 카르타고에서 잡혀 들어갔습니다. 그의 아버지는 그녀를 찾아가서 야, 기독교 신앙을 버려라 라고 강권하고 권유했습니다. 그런데 그 여인이 아버지한테 꽃병을 가리키면서 저것이 무엇입니까? 라고 질문을 합니다. 아버지는 꽃병이 아니냐. 그때 이 여인은 이렇게 말을 합니다. 꽃병을 꽃병이라고 부를 수밖에 없는 것처럼 기독교인을 기독교인이라고 부를 수밖에 없습니다. 라면서 그 신앙을 저버리지 않았습니다. 신문하는 사람 또한 이 여인을 어떻게 해서든 돌이키게 하기 위하여 신문을 가했지만 결코 이 페르페투아는 그 신앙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사형날이 다가왔습니다. 예수를 믿는 기독교인들을 이 로마 군병들은 원형극장에 몰아넣었습니다. 그곳에 미친 소와 표범과 멧돼지를 집어넣어 바치게 하고 또한 물어뜯기게 하였습니다. 이 여인은 죽지는 않았고, 하지만 갈비뼈가 부러져서 몸을 옴짝달싹 할 수 없는 상황에 곁에 서 있는 검투사에게 내 목을 쳐 죽여달라라고 요청합니다. 이 여인의 순교의 모습을 보며 사람들은 궁금해했습니다. 어떻게 저렇게 죽음 앞에서 담대할 수 있는가? 로마의 문서 중 이런 기록이 있습니다. 기독교는 참 이상하다. 두 명을 죽이면 네 명의 그리스도인이 생긴다. 열 명을 죽이면 스무 명의 그리스도인이 생긴다. 이는 복음의 능력입니다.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은, 오직 예수님이 내 마음속에 계시다면, 예수님을 구주로 믿는다면 부활의 신앙을 갖고 하나님께서 능히 나와 붙잡아 주실 것이다 라는 믿음의 역사, 복음의 역사였던 것입니다. 지난 칠십육 년간은 결코 짧은 시간이 아니었습니다. 그동안 제이교회는 무수히 많은 고난과 고충과 괴로움을 지니고 있었습니다. 또한 이루 말할 수 없는 고통과 절망과 눈물을 우리의 믿음의 공동체 모든 많은 사람들은 겪었을 것이고 또 지니고 와, 왔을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수고와 노력을 보고 계시고 또한 인도하여 주셨습니다. 한결같이 우리 제이교회 성도님들은 이 세상의 풍파, 사단의 공격을 막아내고 저 하나님의 승전가를 부르며 지금까지 복음의 역사를 이루어 오셨습니다. 그 복음의 역사를 마음껏 감사하고 자랑스러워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복음의 역사는 복음의 능력으로 이루어져야 됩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살아내야 할 복음의 능력으로 이어져야 합니다. 우리는 주의 움직이는 교회입니다. 각 성도, 성도 한 분 한 분이 이 땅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다할 때 사람들은 우리를 통하여 교회를 보게 됩니다. 움직이는 교회로서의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을 알게 됩니다.
역사를 잊은 민족에게 미래는 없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지나간 상처 입은 역사를 바라보면서 기억하면서 지금의 현재의 모습을 점검하고 미래를 생각할 때 그 민족이 더욱더 강성한 민족이 된다라는 말입니다. 하지만 어쩌면 중요한 것은 지나간 역사도 있지만 더욱 의미와 가치를 간직해야 될 것은 지금의 모습, 지금의 능력입니다. 제가 서울에 있을 때 제가 있었던 학교에서 몽골 학생들이 그렇게 많았습니다. 수백 명이 되었습니다. 한류의 열풍으로 인하여 수없이 많은 나라의 사람들이 한국에 와서 한국어를 배우고 대학을 다닙니다. 어, 가끔씩 어, 방학 때 자신들의 고향 땅에 갔다 와서 개강이 되고 저에게 선물을 준 어, 학생들이 있습니다. 음, 손수건이나 또 장식물 같은 작은 것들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장식물 또 수건 가운데 공통적으로 들어가는 한 인물, 그리고 그 인물에 관한 글귀가 있었습니다. 혹시 누군지 추측이 됩니까? 예, 아, 똑똑하시네요. 예. 징기스칸. 징기스칸은 몽골의 정신이자 정체성이자 자랑거리입니다. 하지만 그것은 지나간 역사입니다. 여러분들은 징기스칸에 대한 관심이 있습니까? 이 세상 사람들은 별로 관심이 없습니다. 도리어 더 중요한 것은 지금의 몽골의 모습, 몽골의 나라입니다. 무엇을 말합니까? 우리는 지나간 복음의 역사를 기억하고 또한 자랑스러워할 필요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으로 끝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 역사는 지금 이 순간 나에게 임한 복음의 능력, 복음의 능력이 내 안에서 살아 역사하며 움직이고 있는가? 여러분들 마음 가운데 이 복음의 능력이 꿈틀대며 역동하고 계십니까? 복음의 능력이 내 마음을 사로잡고 있다면 우리는 이 땅에서 더 이상 힘들어하지 아니하고 더 이상 낭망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바라는 믿음 가운데 온전하게 나아갈 수 있음을 믿습니다. 그것이 복음의 능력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내 마음속에 힘겹고 아직까지도 하나님께 대한 전심의 마음이 부족하다고 느끼는 분들은 다시 한번 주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복음의 능력이 나와 우리 가정 속에 살아 움직이게 하여 주시옵소서. 복음의 능력이 우리 교회 위에 넘쳐 흘러서 참으로 이 땅에 수많은 사람들에게 그 복음을 전하고 그 복음의 가치를 증거할 수 있는 소중한 교회, 나와 우리 가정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기도와 소망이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복음의 능력은 어떻게 우리에게 다가올 수 있습니까? 우리는 너무나 힘이 없고 연약하고 부족한데요. 그것은 저를 향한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그러한 우리를 위하여 이 디엘 무디라는 사람이 우리의 존재를 깨진 바가지라고 표현했습니다. 깨진 바가지. 어, 바가지의 기능은 무엇입니까? 물을 떠서 내 목을 축이고 또한 다른 사람의 생명수와도 같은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어쩌면 그 역할이 힘겹고 목마를 때 더욱더 필요할 줄 압니다. 자, 그런데 바가지가 깨졌습니다. 그 기능을 발휘할 수 있습니까? 할 수가 없지요. 물이 셉니다. 중요한 것은 그 바가지가 있는 위치입니다. 그 바가지가 사막에 있습니다. 그러면 그 바가지 사이로 물이 새어지고 금방 그 물은 마를 것입니다. 그런데 이 깨진 바가지가 은혜의 강물에 담겨져 있다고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어떻습니까? 비록 그 바가지 사이가 깨져서 물이 가득 차지 않더라도 그 은혜의 강으로 인하여 그 은혜의 강물을 다른 사람에게 전할 수 있고 또한 내가 마실 수 있고 그 은혜 속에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은혜의 강물을 바라보며 나아가야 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깨진 바가지 같은 나이지만 그 은혜의 강가에서, 그 강물에서 그 강을 바라보며 그 강물을 떠 마실 수 있는, 또 먹일 수 있는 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은혜의 강을 사모할 때 하나님은 우리를 만져주시고 우리를 이끌어 주시고 우리를 함께 하여 주실 것입니다. 제이 가족은 바로 복음의 역사 속에서 흘러왔습니다. 이 땅에 수많은 교회가 생겨나고 사라지고 또한 교회 안에 엄청난 어려움과 싸움과 갈등이 있는 것을 우리 모두는 압니다. 물론 완벽한 교회는 없습니다. 제이 교회도 문제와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은 은혜 속에서 여기까지 돌봐주시고 복음의 역사를 이루어 주셨습니다. 그 복음의 역사 속에 우리는 지금 존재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복음의 역사와 더불어 우리는 복음의 능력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살아가야 할, 살아내야 할 복음의 능력인 것입니다. 그 복음의 능력이 우리 가운데 있을 때 부족하고 연약하고 깨어진 바가지 같은 존재지만 하나님의 그 은혜의 강가를, 강물을 마음속에 믿고 의지하고 나아간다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음의 능력으로 함께하여 주실 것입니다. 그 복음의 능력을 마음에 붙잡고 나아가는 소중한 제이가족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복합니다.